행복한 교회 승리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십자가를 지고 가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루에 성경 한 장 읽고 오 분 메시지 듣고 그리고 삼십 분 각자의 처소에서 기도하는 일오삼 시간 네 번째 시즌 여섯 번째 순서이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이날 오월 십육일 화요일 순서입니다. 예, 오늘 본문은요, 이사야서 오십사 장 일 절부터 이 절까지 우리가 같이 읽겠습니다. 일단 오십사 장을 다 같이 읽어야 하지만 우리 일오삼 할 때는 일 절과 이 절만 읽습니다. 잉태하지 못하여 출산하지 못한 너는 노래할지어다. 산고를 겪지 못한 너는 외쳐 노래할지어다. 이는 홀로 된 여인의 자식이 남편 있는 자의 자식보다 많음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네 장막터를 넓히며 네 처소의 휘장을 아끼지 말고 널리 펴되 너의 줄을 길게 하며 너의 말뚝을 견고히 할지어다. 아멘. 유대인 여자에게는 세 가지의 불행이 있다라고 합니다. 결혼을 못하는 것, 아이를 낳지 못하는 것, 그리고 머리가 빠지는 것. 그것이 세 가지 불행한 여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우리가 성경을 보면은 이스라엘 여인들은요, 어떻게 해서든지 아이를 낳으려고 했습니다. 라헬은 야곱에게 이렇게 말하잖아요. 나에게 아이를 낳게 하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죽겠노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 여인들의 불행을 비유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일 절처럼 이야기하시는데요. 잉태하지 못하며 출산하지 못한 너희여 노래할지어다. 산고를 겪지 못한 너는 노래할지어다. 이는 홀로 된 여인의 자식이 남편 있는 자의 자식보다 많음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자신들의 죄악으로 인해 바벨론에 끌려가서 포로 생활을 하고 거기서 고초를 겪고 있는 그들에게 너희들이 잉태하지 못한 여자와 같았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이제 너희에게 회복이 있을 것이다 라고 알려주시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어서 회복 이후에 너희에게 복이 있을 것을 준비하라 하는 것을 말씀하시는데요. 이 절입니다. 네 장막터를 넓히며 네 처소의 휘장을 아끼지 말고 널리 펴되 너의 줄을 길게 하며 너의 말뚝을 견고히 할지어다 라고 말합니다. 자, 이것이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복되고 이제 강성해질 터이니 그때를 대비해서, 많은 사람이 있을 때를 대비해서 그때를 준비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를 기억하게 됩니다. 이 첫 번째는요, 회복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선택을 받았습니다. 근데 그들의 행위와 믿음은 하나님께 또한 버림을 받을 만한 것이기도 했습니다. 선택받았지만 버림받을 만한 것이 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주신 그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살면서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우상을 숭배합니다. 도덕적으로 타락하였습니다. 강대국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배신합니다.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부지런히 보내서 그들을 돌이키려고 하였으나 그들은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선지자들을 핍박하고 죽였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히스기야 왕과 요시야 왕처럼 좋은 왕을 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개혁하고 그들을 변화하고자 하지만 백성들은 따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그들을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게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시고요. 한번 선택한 그들에게 끝까지 은혜를 주셔서 그들을 다시 회복시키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여러분, 신약에서도요, 예수님은 당신을 따르는 자들에게 회복이라는 것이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탕자가 아무리 아버지를 멀리 떠나갔을지라도 탕자가 돌아오면 그에게 반지를 끼워주고 회복시키는 하나님의 모습, 예수님이 알려주셨고요. 또 요한계시록에서는 하나님이 이 모든 천하 만물을 결국에는 다시 회복시키실 것임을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도 회복시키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하나님이 낙심해가는 우리를 소성케 하실 것이고요. 세상의 유혹과 시험으로 인해 넘어진 자들을 일으키실 것이고 죄악으로 고통받는 자들의 죄를 용서하실 것이며 하나님의 자녀를 삼으실 것이고 또 우리가 당하는 환난과 고통으로부터 우리를 구하실, 우리를 회복하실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 있는 사람은 그렇게 회복하는 하나님을 알기에 포기하지 않고 날마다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가며 소망 중에 거하지만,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회복시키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에 날마다의 삶에 희망이 없으므로 고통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은 사랑하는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회복을 믿으십니까? 우리의 하나님이 여러분들 자신은 물론이거니와 우리의 가정, 우리의 교회, 우리의 모든 것을 회복시키고 주님의 뜻 가운데 다시 일으키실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우리가 또한 발견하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면은 회복 이후를 준비케 하시는 하나님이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요, 오늘 본문에서 내 장막터를 넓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성경에 보면은 내 입을 크게 벌리라 라고 하는 그런 말씀도 있죠. 하나님의 회복 후에 우리에게 주어지는 은혜와 복은요, 우리의 생각으로 제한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을 붓는 것처럼 계속해서 부어주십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것을 받을 만한 준비가 되어 있느냐입니다. 엘리사에게 한 여인이 찾아가서 돈이 없어서 빼앗길 자기의 두 아들들이 있으니 제발 자기를 좀 살려달라라고 사정사정합니다. 엘리사는 그녀를 불쌍히 여겨서 빈 그릇을 가져올 수 있을 만큼 가져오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요. 그래서 그녀는 그 빈 그릇들을 다 빌려옵니다. 그리고 그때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는데 그 그릇들이 다 기름으로 차게 되고 그것으로 돈을 벌어 그녀가 아들을 되찾을 수 있게 됩니다. 그 그릇이 있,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하죠. 만약 그릇을 충분히 빌리지 못했다면 그 하나님의 복도 충분히 받지 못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의 부으시는 은혜와 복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고 그릇이 준비되어야 합니다. 회복 이후에 우리에게 주어주실 것 우리가 받기 위해서 우리가 준비되어야 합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은 하나님의 회복을 믿지도 못할 뿐만 아니라 회복 이후에 복도 준비하지 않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혜를 받을 수도 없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이 회복시키실 것과 그 후에 우리에게 부어주실 큰 은혜를 믿음으로 준비한다면 그 사람은 준비한 만큼 받게 될 것입니다.
그릇이 작으면 부어주셔도 받지 못하죠. 큰 믿음, 큰 그릇 하나님 앞에 준비하여서 하나님의 회복과 그 이후의 은혜와 복을 하나님 앞에 받아 누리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회복을 믿음으로 기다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한 그 회복 이후에 있을 복도 우리가 미리미리 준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믿음의 그릇을 넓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입을 크게 벌릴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셔서 하나님께서 부어주실 때 아멘 하고 받아 누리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도 회복을 기대하며 회복 이후의 복을 준비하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